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일부 소프트웨어 사고력 올림피아드에 관해서 어, 설명이 마쳐졌고요. 어, 자, 그 다음에 예, 산출물 대비에 관해서 한번 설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그 작년에 예, 국무교육부 장관상을 받은 친구가 있는데요. 어, 포항제철초 오 학년 학생인데 전정식 터치 방식을 활용한 톡톡톡 물치는 피아노 작품. 자, 이 작품을 어떻게 만들었냐면 아두이노를 활용해서 어, 정전식 터치 방식으로 물을 터치했을 때 빛과 소리가 나는 피아노, 어, 이런 작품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그 아두이노가 이제 작은 제어기거든요. 이 제어기에 예, 터치, 터치 센서가 달려 있는 거죠. 그러면 물을 터치했을 때 이 어, 그 아날로그 신호가 이제 입력이 되어서 디지털 신호로 바뀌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것을 빛과 소리가 나는 피아노로 어, 이렇게 만든 작품이 어, 교육부 장관상을 받았는데, 어, 이 작품은 영유아들의 물놀이, 어, 장애인들의 재활치료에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물놀이라든가 재활치료, 어, 여기에 이제 초점을 맞추고 이 아두이노라는 어떤 어, 이 장치를 활용을 했다는 얘기. 그래서 어, 그 요새 이제 어떤 메이커라든가 창의적 산출물에서는 이와 같이 아두이노가 어, 아주 많이 적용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도 어, 아두이노를 활용해서 어, 여러 명의 학생들을 지도를 했는데, 뭐 정보 올림피아드 공모전에서 식물 관련 아두이노 장치를 한번 접목을 시켜서 지도를 한 경험이 있고요. 또 소프트웨어 영재원에서 어, 산출물 대비로 애완견 관련 아두이노 장치, 또 로봇 영재원 산출물로 화재 관련 아두이노 로봇, 발명 경진대회에서 장애인 관련 아두이노 장치, 그리고 과학연구대회에서 드론 관련 아두이노 장치, 이렇게 아두이노를 다 접목을 했어요. 이렇게 아두이노를 접목하고 어, 거의 다 좋은 상을 탔다는 얘기죠. 그래서 최신의 추세가 어, 이렇게 발명이든지, 어, 자, 과학, 과학 분야든지 어, 이렇게 아두이노가 접목이 되는 추세다. 어, 이렇게 우리 학부모님들이 파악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 어, 아이티 관련해서 어, 우리 학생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 어, 뭐 고등학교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대회가 있느냐, 아이티 관련 창의적 산출물을 발표를 할 수 있는.
어, 제일 처음에 이제 발명탐구 대회가 가장 어, 좋고요. 교내에서 이제 수상을 하면 또 교육청 대회에 나갈 수 있고 전국 대회에 나갈 수 있으니까 발명탐구 대회를 일단 일 순위로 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청소년 과학탐구 대회가 어, 큰 대회죠. 이 대회에서 코딩과 과학상자를 접목한 메카트로닉스 대회, 어, 이 대회가 아이티 관련 어, 창의적 산출물 대회로 괜찮습니다. 세 번째로 한국 코드페어 어, 소프트웨어를 통한 착한 상상, 어, 여기에 어, 산출물을 어, 제시하고 전시를 할 수 있어요. 한국 코드페어, 어, 국가에서 이제 주관하는 대회죠. 그 다음에 어, 네 번째로 어, 우리 학생들이 이제 시험을 치러서 정보 영재원, 어, 소프트웨어 영재원, 로봇 영재원에 이제 들어가면 그 영재원 어, 산출물을 한 어, 오월달 정도의 계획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한 어, 여름방학 전이나 구월달에 중간 발, 발표를 하고, 여름방학 전에 중간 발표를 하고, 시월달에 최종 발표를 하고, 어, 또 이제 전시를 하고 이제 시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영재원 내에서 어, 산출물 발표가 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한국 메이커 코딩 대회라는 게 있어요. 어, 요게 이제 이 회까지 실시가 되었는데 주체가 교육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어, 일 번부터 오 번까지가 다 어, 국가에서 주관하는 대회, 대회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대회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어, 사설기관에서 어, 그 진행하는 대회로서 어, 가장 규모가 큰 것으로는 이제 삼성전자 메이커 대회, 어, 이런 대회도 한번 노려볼 만하죠. 그래서 어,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때까지 아이티 관련 창의적 산출물 대회, 어, 이 여섯 가지 대회 중에서 어, 한번 하나 정도는 한번 참가를 어, 해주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런 이제 아이디노 관련해서 그 산출물의 어, 그 융복합 기술을 이제 적용을 한다고 했을 때 무엇이 이제 핵심이냐? 일단은 어, 기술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두이노와 어떤 코딩 알고리즘, 이걸로 막 이렇게 전문가 수준으로, 수준으로 어, 이렇게 아주 높은 수준을 요하는 게 아닙니다. 어, 초등학교, 중학교 대회에서는 어, 그것이 어떤 용도와 목적을 위한 작품이냐, 실용성이 있느냐, 어, 실현 가능하냐, 어, 그리고 우리 사람들에게 어떤 편리한 점을 주느냐, 그 용도와 목적이 중요한 거고요. 그 아두이노의 어떤 기술, 코딩 적용 이런 것은 보조적 수단으로 어, 적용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초등학교와 이제 중학교 과학과 수학적인 원리를 어, 어떤 보고서에, 보고서에 이렇게 표현을 구체적으로 하면 좋습니다. 과학 수학적 원리를 우리가 이제 배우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이런 원리를 한번 체계로, 체계적으로 접목했다. 어, 이런 것을 이제 표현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작품의 전 과정에서 학생 주도로 이제 참여를 하고, 학생 주도적으로 어, 스스로 학생 자, 자신이 충분히 작품에 대해서 소화를 시킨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런 어떤 산출물이, 산출물을 우리가 어, 이렇게 그 구성할 때 보통 사람들의 그 고정관념을 뛰어넘는 어떤 참신한 아이디어가 아, 그 산출물에 구현이 되면 아, 우수한 산출물이다, 좋은 산출물이다, 아, 이렇게 이제 평가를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최신의 이제 그 어떤 그 우수한 어, 이렇게 그 상을 받는 산출물을 보면 어, 스팀의 원리가 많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어, 과학, 기술, 공학, 예술, 수학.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아이티 산출물은 어떤 기술공학, 기술공학만 이제 접목이 되어 있고, 어떤 수학, 어떤 과학, 어떤 탐구 보고, 그 과학적인 내용, 그 수학 연구 그 과제 같은 경우, 산출물 같은 경우 어떤 수학적인 원리만 이제 적용을 하는 상황인데, 어, 지금 앞부분에서 이제 여섯 가지 대회, 그 대회에서 어떤 보고서나 발표물에서 이 다섯 가지 요소가 포함이 되도록, 어, 다섯 가지 관점에서 접근한 그 모습이 나타나면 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스팀의 원리를 반드시 어, 적용해라. 이렇게 이제 예, 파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예, 이렇게 설명에 참석하신 분들은, 분들 중에서는 어떤 아두이노 관련해서 어, 이렇게 많은 경험이 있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직도 어, 경험이 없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두이노가 뭔지. 그래서 한번 어, 창의적 산출물에 적용되는 어, 그런 어, 아이티 기기와 툴, 재료, 어, 접근 방법, 이것에 대해서 이제 한번 설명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아두이노라는 것은 어, 미니 컨트롤러입니다. 그러니까 작은 제어기 초소형 컴퓨터라고 보면 돼요. 사람으로 따지면 어, 두뇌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어, 이 부분이 아두이노 우노, 그리고 어, 똑같은 아두이노인데 아주 작은 아두이노가 있어, 있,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아두이노 나노라고 하거든요. 어, 드론 비행체, 예, 가벼운 것이 필요할 때 사용되는 아두이노 나노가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라든가 어떤 용량이 더 이렇게 큰 강력한 어, 그 미니 제어기가 있는데 이것이 라즈베리 파이입니다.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아두이노 시리즈를 탐구했다면 중학교 때는 라즈베리 파이를 좀 탐구할 것을 어, 찐쌤은 추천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아두이노와 연결해서 어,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센서가 무궁무진해요. 그러니까 어, 빛, 빛감지 센서라든지 원습도 센서, 어, 초음파 센서, 어, 그 다음에 불꽃감지 센서, 물의 높이를 알 수 있는 수위 센서, 어, 이렇게 그 사람의 오감과 이렇게 그 연관되는 수많은 센서가 있기 때문에 아두이노와 연결해서 우리가 어, 다양하고 참신한 창의적 산출물을 얼마든지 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보면 어, 그 구동부, 아두이노와 연결된 구동부, 그리고 디스플레이, 예, 통신 모듈이 있는데, 예, 블루투스 통신도 가능하고요. 아두이노와 연결해서 와이파이, 어, 와이파이 통신도 가능하고, 그리고 직접 이제 구동할 수 있는 서보 모터나 직류 기어 모터, 어, 이런 것도 있고요. 어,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어떤 글자라든지 어, 숫자, 어, 이런 것도 어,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에, 그 이제 여러 명의 학생들을 어, 그 아두이노와 연관해서 어, 수상을 어, 좀 이렇게 지도를 하면서 어, 어플을 거의 다 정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두이노와 아두이노의 이제 블루투스 통신이나 와이파이 통신이 이제 가능하게 하는 거죠. 어, 그런다고 했을 때 그런 어플을 직접 제작을 해야 되는데요. 어, 이것은 App Inventor, 어, 초등생들도 어, 블록 코딩을 통해서 이렇게 어플을 제작할 수 있는 어, 소프트웨어 툴이 바로 App Inventor다. 블록 코딩 기반 어플 제작인데, 어, 이런 것을 이제 초등학교 때 탐구를 했다면, 어, 중학교 때는 텍스트 기반, 어, 그 이제 어플을 제작할 수 있는 안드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어, 이것을 탐구를 할 것을 추천합니다. 그러니까 어, 계속 이제 App Inventor 제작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고, 어, 자바 기반의, 자바 기반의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어, 이런 것도 결국 탐구해서 어플을 제작, 어플을 활용해서 어, 산출물을 직접 이제 제어를 하면 보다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산출물을 다 만들고, 어, 기능과 어떤 코딩 알고리즘, 작동 장치가 이제 다 좋아도 이렇게 외관상 깔끔하게 어, 꾸며야 되거든요. 그랬을 때, 어, 쓰리디 모델링을 해야 됩니다. 어, 그러면 초등, 어, 이제 과거에는 이제 성인들이 이렇게, 에, 이렇게 오토캐드 같은 이렇게 어려운 툴로, 어, 우리가 삼차원 구조물을 어, 모델링 했다면, 오, 그 오토데스크사에서 틴커캐드라고 초등생도 쉽게 쓰리디 모델링 할 수 있는 툴을 만들었어요. 예, 소프트웨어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틴커캐드 뭐 한두 시간만 익히면 거의 웬만한, 어, 기능을 익히는, 어, 그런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툴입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 어, 이런 틴커캐드 쓰리디 모델링을 한 번씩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근데 중학생이 되었다? 그러면 좀 더 정교하게 한번 설계를 해야 되거든요. 작품 활동을 할 때. 그랬을 때는, 어, 퓨전 삼백육십이라는, 어, 이렇게 쓰리디 모델링 툴을, 어, 사용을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직접 쓰리디 모델링을 해서, 어, 그 작품을 쓰리디 프린터를 통해서, 어, 출력을 해서 그 창의적 산출물을 어떤 예술적, 예술적으로 깔끔하게, 어, 꾸며서 제출하는 것도, 어, 창의적 산출물 대회에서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앞부분에서는 이제 예, 아두이노와 아, 그 다음에 예, 센서, 어, 어플, 어, 쓰리디 프린팅 이렇게 좀 피지컬 컴퓨팅적이나 어떤 하드웨어, 어, 외관에 대해서 그 설명했다면 사실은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에, 그것을 생명을 불어넣는 프로그래밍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초등학교, 어, 중학교 때 에, 어떤 IT 관련 창의적 산출물을 위해서 내가 프로그램 언어를 탐구해야 된다. 그러면 어, 이렇게 C 언어가 이제 가장 어, 기본이고요. 시스템 언어로서. 그 다음에 어떤 객체 지향 언어인 C 플러스 플러스, 네트워크 언어인 어떤 자바, 어, 이런 것도 이제 요새 초중생들이 많이 배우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어, 인공지능이 이제 많이 이렇게 인기가 있, 있어짐에 따라서 파이썬, 그리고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어, 텐서플로우, 어, 이런 것을 어, 배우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어떤 어, 웹페이지 어, 이런 구현을 위해서 웹 기반 언어인 에이치티엠엘, 자바스크립트, 제이에스 어, 이런 것도 어, 영재원에서 가르치고 있죠. 그래서 어, 초등학교 어, 보통 이제 삼 학년서부터 이제 스크래치나 엔트리, 어, 스크래치나 이제 엔트리와 같은 이제 블록 코딩을 이제 하는 상황인데, 어, 블록 코딩을 한 일, 이 년 정도 이렇게 진행을 했으면 어, 찐쌤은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어, 중학생들이라면 이렇게 어, 텍스트 기반 어, 프로그램 language를 탐구할 것을 어, 추천을 합니다. 물론 어, 산출물 대회에서, 어, 산출물 대회에서 어, 그 엔트리나 스크래치를 이용한 블록 코딩 기반으로 어, 프로그램을 제출을 해도 무방해요. 어, 이렇게 블록 코딩 위주로 제출할 것을 또 요하는 데도 있고, 하지만 블록 코딩을 한 이, 삼 년 정도 이렇게 진행을 했으면 중학교 고학년부터는 이, 삼 학년 정도는 어, 이렇게 텍스트 기반 프로그램 language를 어, 탐구하는 데까지 어, 프로그램 그 공부가 이렇게 진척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탐, 어, 산출물을 이제 탐구 과정을 보면 어, 제일 먼저 어, 일단은 내가 어, 어떤 산출물을 해야 될지 이제 고안을 하는데, 어, 학생들이 이렇게 이런 무엇인가를 만들고 싶다 이렇게 고안과 착상을 잘해요. 어, 뭔가 상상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근데 어, 그것을 이렇게 시작할 수 있도록 어, 잘 이끌어줄 수 있도록 어떤 선생님이 동기부여, 어떤 가이드를 제시하는 부분도 이제 중요하다고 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설계를 한 다음에 어, 이것을 이제 제작, 완성, 어, 보고서 작성, 발표, 어, 이렇게 이런 과정이 이제 산출물 탐구 과정인데, 어, 이 전 과정에서 일단은 학생이 자기 주도로 탐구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모든 내용에 대해서 이제 어, 소화를 해야, 해야 되고, 그리고 산출물을 만들다 보면 어떤 수학이나 과학, 어, 기술, 공학, 어, 이런 것이 어, 여러 가지 내가 배웠던 지식들이 재조직화되고 종합화되는 것을 느껴요. 그러니까 어, 상도 만약에 타게 되고 어, 이 산출물 제작을 발표를 하고 났을 때 학생은 어떤 지식적으로 기술적으로 상당히 성장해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죠. 그리고 지도 선생은 이 모든 과정에서 멘토 역할을 해서 학생들을 잘 이끌어주면 산출물 대회 준비 과정이 상당히 신나고 보람 있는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과연 우수한 산출물은 좀 어, 어떤 건지 이제 찐쌤이 생각하는 부분을 한번 제시를 해보면요. 일단 남들이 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는 산출물, 때로는 이런 것도 필요합니다. 예. 그리고 어, 남들이 어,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을 해결해주는 산출물. 또 어, 기존의 이제 제품을 기존의 제품을 어, 획기적으로, 자, 획기적 아이디어로 개선시켜주는 산출물. 또 실생활에, 실생활에서 응용이 가능한 산출물. 자, 이런 산출물이 에, 에, 우수한 산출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이제 찐쌤이 이제 한번 어, 좀 그 생각하는 산출물, 이런 산출물이 있으면 좀 좋은 상을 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한번 정리를 해본 겁니다. 한번 아직 발표가 된 것이 아니니까 한번 참고를 해서 학부모님들이 한번 적용을 시켜보면 좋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바이러스가 묻으면 색깔이 변하는 마스크. 그러니까 작년도 어, 발명대회 대상으로, 대상으로 초등학교 사 학년이 어, 이렇게 한 번, 한 번을, 한 번 이렇게 썼는지 안 썼는지 파악할 수 있는 색깔이 변하는 마스크를 초등학교 과학 내용을 접목해서 대상을 받았거든요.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바이러스가 묻으면 색깔이 변하는 마스크, 어, 이런 것을 혹시 이제 만들면, 만약에 만든다면 좋은 상을 타지 않을까. 어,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고열이 나타나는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안경, 또 확진자가 있는 지역을 알려주고 다른 경로를 알려주는 앱. 그러니까 이런 것은 이미 어, 누군가 이제 개발을 어, 했을 수도 있어요. 어, 이런 어플 같은 경우는. 그리고 어, 요사이는 이제 좀 어, 트렌드가 어, 산출물 중에서 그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태양전지를 활용한, 예를 들어서 에너지 제로 주택. 어, 자, 태양전지를 이용해서 전혀 어, 외부의 어떤 전기 공급 없이도 스스로 어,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제로 주택, 이런 것을 뭐 아두이노나 아, 라즈베리파이, 태양전지 키트 이런 것을 이용해서 만약에 활용을 해서 어, 외관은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깔끔하게 꾸며서 제출하면 어, 좋은 산출물이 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이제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어, 방사능 측정기, 어, 그리고 어, 코로나 진단 스마트폰 디바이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예, 찐쌤이 어, 제가 이제 어, 그 최근에 이제 생각을 한 건데, 어, 지금 이렇게 코로나 진단 키트 이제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이제 비싸거든요. 그런데 스마트폰에 이것을, 예, 스마트폰이 있으면 여기 이제, 이제 하나 이제 디바이스죠. 여기 이제 디바이스인데, 어, 디바이스에서 이제, 에, 그 한, 한쪽, 한쪽 파트는, 한쪽 파트는 우리가 숨을 불어넣으면, 어, 사람의 어떤 그 공기, 공기 성분을 이제 분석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폐 성분, 폐 드나드는 이제 공기의 성분을 분석하고, 또 한쪽 파트는 어떤 액체 성분을 측정하는, 어, 센서가 달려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어, 나의 혈액, 어, 침, 성분, 어, 이런 것들을 실-, 이렇게 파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디바이스를 스마트폰에 연결하고 여기에, 어, 그 이것이 이제 하나의, 어, 진단 어플, 어플에 이제 연동이 되게 한 다음에 이 어플이, 예, 어떤 그 질병관리본부, 어, 메인 피씨에 실시간으로, 어, 그 사람의 정보가 전달이 되게끔. 자, 이런 어떤 스마트폰 디바이스를 만들면 아주 참신하지 않을까. 어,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생각을, 어, 제가 이제 하게 된 계기가, 어, 이런 기사를 읽고, 어, 제가 이제 생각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비, 아이비엠에서, 자, 아이비엠에서, 어, 뭐를 만들었냐면은 그 모든 액체 성분, 모든 액체 성분의, 예, 그 성분을 이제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어, 인공지능 전자혈을 만들었거든요. 예. 모든 그 액체 성분을 만들 수 있는, 어, 아, 이런 이제 그 전, 그 아이비엠에서 만든 인공지능 전자혀, 어, 이런 것을 제가 이제 좀 파악을 했고, 그 다음에, 어, 호, 어, 음주 측정기 호헌이라는 스마트 디바이스가 있거든요. 이것은 사람이 스마트폰에 이 디바이스를 연결해서 호 이렇게 이렇게 불면 알코올 정도를 측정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사람의 어떤 그 공기 성분, 어, 사람의 공기 성, 그 사람이 내뱉는 어떤 기체, 공기 성분과 그 다음에 어, 어, 여러 가지 그, 그 수많은 그 액체 성분, 어, 이것을 파악할 수 있는, 어, 진단 센서가 이미 나와 있다는 얘기죠. 디바이스가. 그래서, 어, 이런 것을, 어, 결합을 한다면 얼마든지 코로나 진단 스마트폰 디바이스를, 어, 한번 연구하고, 어, 개발하는 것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한, 한 중학교 수준으로 우리가 그것을, 어, 개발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제 우수한 산출물, 어, 좀 좋은 산출물이 좋은 산출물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한번 제시를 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어, 산출물과 관련해서 어, 제가 이제 에, 그 마지막으로 한, 한 가지를 이제 당부를 한 것은 앞으로 향후 산출물에 대해서는 인공지능 분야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의 이제 그 우리가 이제 핵심적인 부분이 이제 아이티와 관련해서 요새 이제 로봇이라든지 뭐 드론이라든지 그 다음에 앞부분에서 말했던 어떤 자율주행차, 자율주행차, 빅데이터. 자, 자, 이런 것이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의 어떤 핵심 아이티 기술로 어, 급부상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어, 그 핵심은, 그 핵심에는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분야는 어, 어떤 전문가의 영역으로 어, 지금까지 자리매김했는데 학생들이 탐구할 수 있도록 어, 케이티에서 에이아이 Makers Kit를 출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학생 정도 수준에서 파이썬을 이용해서 어, 이것을 제어하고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산출물을 만드는 것이 가능한데 어, 아직 에이아이를 이용한 그런 산출물 발표가 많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중학생을 두는 학부모들은 어, 앞으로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내가 한번 산출물을 어, 한번 나가보겠다. 어, 이렇게 계획을 잡고 파이썬 공부와 어, 이렇게 인공지능 공부를 하면 좋습니다. 그러면 어, 지금 우리 아이는 지금 초등학생인데 인공지능에 대해서 전혀 어, 접근을 못하지 않, 못, 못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 에, 하지만 그런 편견을 깨고 와이즈 교육이라는 곳에서 케이티와 손잡고 인공지능 코딩 케이티 에듀팩을 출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 인공지능인데 에, 블록 코딩을 이용해서 어, 음성 명령으로 어떤 인공지능의 기능을 구현을 할 수 있는 초등생 대상의 인공지능 교구입니다. 그래서 이런 교구를 한번 어, 통해서 초등학교 때부터 어떤 인공지능에 익숙해지고 어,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산출물을 대비하면 어, 앞으로 어, 좋은 상을 탈 수 있다고 어, 찐쌤은 생각합니다.